광물이 더 있어야 해.
안 좋은 일인가요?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준비 완료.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야, 야근이다. 네, 그렇게 하죠. 시키면 해야죠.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하다.
네. 예. 예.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예, 예. 시키면 해야죠. 예, 알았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계속하세요. 라자. 네. 네. 뭔 일 있어요? 야, 야근이다. 예. 마음대로 하세요. 가자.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다음은 누구니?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하다. 신기하군. 이 저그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변이 완료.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광물이 부족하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 변이가 완료됐다. 변이 완료.
이끌어 주십시오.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에이! 무슨 일이죠? 예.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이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목표를 반드시 차지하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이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자스.
변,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에이, 깜짝이야. 하고 있어요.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적과 마주쳤다.
저그 변이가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아유.
변이 완료.
네.
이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목표는 확보했지만 감염은 시키지 않겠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라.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즐길 준비가 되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계속하세요. 갑니다.
변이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아, 은폐 유닛이라. 아주 영리하고. 탐지를 개시해라.
네.
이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저그 변이가 완료됐다.
음, 내가 적을 과소평가했었나 보다. 놀랄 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변이 완료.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그 명령은 따를 수 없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이봐, 지금 있는 바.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어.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저그 변이가 완료됐다. 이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변이 완료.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다들 올라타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뭔 일 있어요?
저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오셀로번 나가신다.
계속하세요.
다 비켜.
이제 알렉산더 내 명령을 따라.
교전을 시작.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안 좋은
네 무리가 교전을 시작한 모양이야.
이번엔 확실히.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합리적인 요청이야.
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네 무리가 교전을 시작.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나르를 구하셨습니다.